안녕하세요. 단순교실 옹유쌤입니다. 오늘은 캔바로 친구 사랑 사진전을 열어보는 활동을 해봅시다. 이번 수업의 목표는 친구 사랑 사진전 출품하기입니다. 활동 일에서는 친구 사랑 사진을 찍고, 활동 이에서는 캔바로 디자인을 합니다. 활동 삼에서는 사진전을 공유하고 함께 감상합니다. 친구들이 어떻게 했는지 먼저 예시 자료를 살펴볼까요? 예시를 살펴보니 모든 친구들과 다양한 사진들을 찍고 멋지게 작품으로 만들었네요. 우리의 추억들이 사진전에 잘 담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도 사진전을 만들러 가볼까요? 활동 일. 친구 사랑 사진 찍기. 사진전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진을 찍어야겠죠. 우선 미션 학습지로 어떤 사진을 찍을지 작전을 짭니다. 어느 장소에서 어떤 포즈로 사진을 찍을지 작전을 짭니다. 단체샷, 부분샷, 단독샷도 나누어 배치하면 다양한 사진들이 나올 것 같네요. 활동 이. 캔바로 디자인하기. 먼저 사진을 옮기고 템플릿을 골라 사진 작품을 디자인하면 완성입니다. 사진을 옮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에스비가 있다면 유에스비로 사진을 옮겨주시고, 없다면 Send Anywhere 어플을 활용하면 쉽게 사진을 옮길 수 있습니다. 일 단계는 스마트폰에 Send Anywhere 어플을 설치하고, 이 단계 스마트폰에서 컴퓨터로 파일을 보냅니다. 삼 단계 태블릿이나 크롬북으로 Send Anywhere 사이트에 들어가 인증 코드를 넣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에 사진들이 저장됩니다. 다음은 캔바 홈 화면에서 콜라주 또는 사진을 검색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합니다. 이 템플릿 맞춤 편집하기를 클릭하면 작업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먼저 파일 이름을 친구 사랑 사진전으로 변경합니다. 다음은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된 사진을 드래그해서 캔바에 끌어다 놓습니다. 그러면 업로드 항목 탭에 사진이 세팅됩니다.
이제 여러 사진 중에 사진전에 담을 사진을 클릭하고 사진을 프레임에 끌어다 넣습니다. 프레임은 사진을 액자에 맞게 넣을 수 있게 만든 요소입니다. 요소에서 프레임을 검색하여 넣고 적절하게 프레임을 배치하여 프레임에 사진을 넣으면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살펴보며 글씨를 편집하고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디자인이 완성되면 공유 버튼을 누르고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파일 형식은 피엔지를 선택하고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에 작품이 저장됩니다. 활동 삼. 패들렛으로 공유하기. 일. 선생님이 우선 학급 패들렛을 만들고 이. 패들렛에 들어올 수 있는 큐알코드를 만들어줍니다. 삼. 학생들은 패들렛에 들어와 작품을 공유합니다. 패들렛에 들어왔을 때 업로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오른쪽 아랫부분에 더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이. 업로드 아이콘 클릭. 삼. 다운로드 폴더에서 해당 파일을 찾습니다. 사. 제목에 번호와 이름을 쓰고 발행 버튼을 누릅니다. 오. 이제 나의 작품이 발행 완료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업로드해주면 멋진 작품 패들렛이 완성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도 멋진 작품을 만들러 가볼까요?